여러분, 르네상스는 유럽 문명사에서 14세기부터 16세기까지 이어졌던 문예 부흥 혹은 문화혁신 운동을 말합니다. 고대 문화를 다시 탐구하는 열풍들이 이어졌고, 이건 초기 종교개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왜냐하면 라틴어로만 신약성경을 익히고 있었는데 이제 그것을 헬라어 원전에서부터 다시 각 나라의 언어로 번역하게 되면서 종교개혁에 불을 지핀 거죠. 카톨릭 얼마나 비성경적인 행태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사람들이 깨닫게 된 것이니까요. 이게 초기에는 르네상스가 이렇게 종교개혁과 궤를 같이 하여 가지만 이 중세 말기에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신학자는 아주 위험한 씨앗을 하나 뿌려놓습니다. 이 토마스 아퀴나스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인간의 타락은 의지에 관한 것이지 지성에 관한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지성은 타락하지 않았고 인간의 이성만으로 만족스러운 정치 조직을 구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주장이 어떻게 들리세요? 어느 순간부터 인본주의자들은 이것을 취해서 아, 그 말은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 사회를 세워갈 수 있다는 뜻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어느 시점에서부턴가 인간이 중심을 차지하게 되고 만물의 척도로서 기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럽의 사상은 르네상스를 통해서 뭔가 변화가 촉발되었지만 두 가지 노선으로 양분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시대까지 이어져서 여전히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이 정치적인 근대화라고 하면은 이 왕권 신수론에서부터 천부 인권론으로 넘어가는 거죠. 왕정에서 민주정으로 변화되어 가는 거죠. 다시 말해 왕정일 때는 왕이 곧 법이죠. 그러나 이 왕도 법 아래서 통치해야 된다는 입헌군주제가 생기고 입헌 민주주의의 형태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왕의 권한이 사라진 사회는 결국 법으로 다스려야 된다는 게 종교개혁자들과 인본주의자들이 다 같이 했던 주장인 것이죠. 그런데 이 법, 왕을 대신할 이 법을 바라보는 성격이 미묘하게 다르다는 거예요. 칼빈은 이 법을 하나님의 도덕적 통치로 보았고 십계명에서부터 제네바의 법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인간의 타락을 직시했기 때문에 권력의 견제장치에 관심을 기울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이 인본주의의 흐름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빼버리고 생각하자는 거예요.
인간은 고귀하다. 그런 명제에 대해서는 함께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제외해버리고 사회 계약론에 근거하여 우리가 함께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법으로 통과시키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통 이 자연법이 초기에는 하나님의 도덕적 통치를 의미했지만 인본주의자 손에 들어오게 되면 이 자연법의 의미 자체가 뉘앙스가 전혀 달라지고 세속화되어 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네덜란드의 법학자 휴고 그로티우스를 자연법의 세속화를 불러온 사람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연법은 신이라고 할지라도 바꿀 수 없는 불변의 것이다. 다시 말해 요약하자면 종교개혁의 성격이 강한 국가들에서는 자연법이 하나님의 도덕적 통치와 동일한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인본주의 성격이 강한 국가들에서는 인간의 이성과 다수결의 법칙에 의한 계약이 자연법을 형성해 나가게 되는 것이죠. 또한 혁명에 있어서도 두 가지 성격을 갖게 됩니다. 종교개혁 국가에서는 이 근대화라고 하는 그 급변하는 시대적 상황 속에서 그 변화들을 점진적으로 수행을 합니다. 나중에 프랑스 혁명의 지도자가 되는 볼테르가 잠깐 영국에 망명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영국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영국인들은 지상에서 유일하게 국왕에 저항하여 국왕의 권력을 제한한 민족이다. 그리고 오랜 투쟁을 통해 그들이 세운 정부는 지혜로워서 군주는 선을 행할 권력을 있지만 악을 행하는 데는 제약이 있고 사람들은 혼란이 없이 정치에 참여하고 있다. 이렇듯 영국은 여러 단계를 거쳐서 서서히 권력을 분산시켜 나아가요. 그러나 종교개혁 기반이 약했던 국가들은 이 계층 간의 갈등이 굉장히 극화되어서 유혈투쟁으로 터져나가게 됩니다. 개신교인 이 위그노를 다 쫓아내버린 프랑스. 종교개혁적 기반이 굉장히 약했다라고 했죠. 프랑스 혁명의 상징이 뭐죠? 단두대입니다. 수많은 피 흘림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아닌 자유의 여신을 앞세운 결과였습니다. 프랑스의 인본주의자들은 왕을 몰아내면서 하나님마저 몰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반면 종교개혁가들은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길 자유를 얻기 위하여 민주화 과정을 진행시켰던 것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일반 역사학자들의 눈에는 이것이 동일한 근대화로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적 세계관을 가진 저희들에게는 전혀 다른 성격이 이 안에 내포되어 있음을 우리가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말씀의 권위 아래서 선악을 분별했습니다.
십계명을 기초해서 법을 세워나갔습니다. 그러나 인본주의자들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없죠. 종교개혁자들에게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셨지만 인본주의자들에게는 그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삶에 개입하지 않는 이원론적 하나님을 상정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민주적인 투표와 다수결의 결과가 그 나라의 법이 되는 성격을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지워버린 채 인간의 힘으로 한층 진보된 사회를 건설할 수 있다는 그릇된 신념, 그리고 계층 간에 있는 불평등 해소를 위해서라면 폭력과 살인도 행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주장은 이후에 공산주의와 파시즘으로 이어지는 이런 위험한 씨앗이 된다는 것입니다. 정치와 종교의 분리, 정교 분리에 있어서도 두 가지 성격이 있습니다. 이 장자크 루소는 종교를 포함한 모든 문명의 제약을 사슬로 여기고 자연 상태의 인간을 동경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화와 권위로부터의 자유를 이야기했어요. 사회의 모든 기준과 가치를 깨뜨리는 것을 영웅시했습니다. 이것이 프랑스 혁명의 사상적 기반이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종교 분리, 우리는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미국에서의 종교 분리는 무슨 뜻이냐면 개인의 신앙에 국가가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프랑스가 내세운 종교 분리는 정치에 교회가 개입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의미하게 된다는 것이죠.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산업혁명, 신대륙 발견 등 15세기부터 18세기까지 이어지는 유럽의 근대화 과정은 급격한 사회 질서의 변화를 낳았습니다. 성경적 신앙을 고수하던 개신교인들, 위그노, 칼빈주의자, 청교도, 침례교, 독일의 경건주의자들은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도 점차적으로 아름다운 문명을 일구어 나갔습니다. 그들은 성경적 세계관과 도덕적 기준을 통해서 권력을 점차적으로 분산했고 법치를 확립하였고 투철한 직업 정신과 자비의 실천을 통해서 사회를 번영으로 이끌어왔습니다. 때문에 종교개혁이 강한 지역일수록 비교적 안정적으로 근대국가가 수립된 것이죠. 이게 막스 베버가 프로테스탄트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책에서 밝히고 있는 내용입니다. 반면 이 서유럽에서는 인본주의 전통이 강한 지역에서는 종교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종교 자체에 대한 회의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성주의와 합리주의가 발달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존재를 지워버리려는 시도가 공공연하게 진행되게 된 것이죠.
인본주의 철학이 계속해서 발전하게 되면서 신학마저도 자유주의에 휩쓸리게 됩니다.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인간의 이성과 경험을 기준으로 성경을 난도질했으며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부정하였습니다. 몇 세기가 흐르면서 이 종교개혁이 진행된 국가들 가운데서도 섞여서 살게 되죠. 인본주의적인 흐름과 왜곡이 들어오게 됩니다. 특별히 산업화가 계속 고도화되고 도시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인종 문제와 노동 착취 문제와 부의 불평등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이런 때 등장했던 사람이 부흥가들이었죠. 웨슬리라든지 휘필드라든지 윌버포스들이 주도한 18세기 영미의 부흥운동은 계속된 사회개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들의 주도로 노예제도가 철폐되고 아동과 또 죄수들과 노동자들의 인권이 계속해서 높아져 갔습니다. 때문에 한 역사학자는 웨슬리 이전과 이후의 영국이란 책에서 이들의 사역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웨슬리안 복음운동이 당시 영국의 가난한 노동자 계급과 중산층에게 청교도적 경건주의의 실천을 통한 비폭력적 개혁의 수단을 가르쳐 주어서 민중의 폭력적 혁명을 피하겠다. 여러분, 그게 비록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경을 들고 일어나서 우리가 잘못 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사회의 변화를 가져온 강력한 힘은 교회의 부흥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변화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고 나갔죠. 그러나 교회가 힘이 약하고 부흥이 없었던 그런 지역들에서는 사회 문제를 해결해 나가지 못했어요. 부의 불평등 문제가 가속화되었죠. 이런 탐욕과 폭력과 혁명의 문화가 이어지게 됐던 것입니다.